안녕하세요. 케어닥 간호사 칼리입니다. 오늘은 실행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는데요. 실행증이란 뇌졸중 이후 혹은 치매 환자들에게서 자주 발생하는데요. 이전에는 능숙하게 수행했던 동작에 어려움을 갖는 증상을 말합니다. 사물에 대한 내용이나 개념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시된 운동 과제를 수행하거나 모방하지 못합니다. 조금 내용이 어려우시죠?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위가 필요한 경우 자연스럽게 사용하지만 가위질하는 흉내를 내보세요 라고 지시를 했을 때 행동을 취하기 어렵거나 부적절한 행동을 합니다. 두 번째, 하품을 하거나 재채기를 할 때는 크게 입을 벌립니다. 하지만 입을 크게 벌려보세요 라고 말씀드리면 행동을 취하지 못합니다. 세 번째, 칫솔을 손에 쥐어드렸을 때 칫솔로 머리를 빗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실행증 대상자들에게는 어떤 돌봄 기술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간단 명료하게 지시를 합니다. 이거 가위질 해주세요. 두 번째, 움직임 전후로 시범 또는 신체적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사용할 도구를 순서대로 배열해줍니다. 네 번째, 물건의 앞, 뒤, 위, 아래를 구분할 수 있도록 상표를 붙이거나 표시를 해줍니다. 지금까지 실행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케어닥 간호사 칼리였습니다. 안녕!